곱하기 자연수분의 1은 나누기 자연수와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 만약에 3의 3분의 1이다 라는 의미는 뭐예요? 3을 똑같이 3등분을 한 것 중에 그거의 하나만큼의 값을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곱셈식으로 3 곱하기 3분의 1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가 이제 3인데 3을 3등분한 것 중에 하나다라는 의미죠. 그럼 어때요? 1이에요. 근데 3의 3분의 1, 즉 3 곱하기 3분의 1을 하는 거는 3등분한 것 중에 하나니까 그냥 나누기 3을 하는 거랑 결국 같겠구나. 아하, 따라서 만약에 어떤 자연수가 있어요. 어떤 자연수의 이제 네모분의 2를 계산하는 거는 이것에 곱하기 네모분의 1인데 얘는 나누기 네모를 하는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문제 안에서 이 계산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거냐. 지금 여기에 평행사변형이 나와 있는데 이 색칠한 부분은 평행사변형 넓이의 2분의 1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딱 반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라는 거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의 넓이 곱하기 2분의 1이라는 거는 바로 나누기 2를 하는 거랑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10cm, 높이가 6cm로 나와 있기 때문에 10 곱하기 6을 한 다음 나누기 2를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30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